안녕하세요. 오늘도 새로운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던 쇼팽의 연인 조르주 상드 소설집이라는 책이고요. 어, 이 책에는 두 가지 작품이 들어있는데 하나는 사랑의 요정이라는 작품이고 하나는 마의 늪이라는 작품이에요. 근데 그 중에서도 오늘은 사랑의 요정이라는 작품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이 작품은 작은 소녀 파데트 혹은 작은 파데트 아니면 소녀 파데트 이 세 가지 이름으로 어, 알려져 있으니까 혹시 이 책을 구하고, 구하시기 힘드시더라도 그 제목으로 검색을 해보시면 아마 나올 겁니다. 어쨌든 어, 사실 이 사랑의 요정이라는 책은 제가 정말 어릴 때, 지금 한 이십 년 정도 전에부터 읽었던, 그때 읽었던, 어, 정말 닳도록 읽었던 <laughs> 그런 소설 작품인데요. 그렇게 어린 시절에도 그렇게 좋아했던 이유는 내용이 일단 너무 재밌고, 그 다음에 어렵지 않은 내용이었어요. 그냥 어느 한 마을의 남녀의 사랑 이야기, 그런, 어, 내용이었기 때문에 그때 정말 그냥 너무 재미있어서 그냥 계속 반복해서 읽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이십 년 뒤에 다시 읽고 싶어서 이렇게 다시 읽어보니까 그냥 단순한 남녀 간의 사랑 이야기라기보다는 어, 사람들 간의 관계 이야기, 그다음에 오해와 갈등, 그다음에 편견 이런 것들을 이제 많이 다룬 그런 작품이었습니다. 그리고, 어, 요즘에는 이제, 어, 조금 민감한 얘기일 수 있는데 요즘엔 남자답게 여자답게 이런 성별에 대한 스테레오타입을 많이 없애나가는 추세잖아요. 그게 일단 맞기도 하고, 그런데 이 책은 일단 십구 세기 사회상을 다룬 작품이다 보니까 어, 남자답게 여자답게 라는 말이 좀 나오는 편이에요. 이제 그거를 뭐 이 책이 옳다고 하거나 그걸 강요하거나 이런 건 절대 아니니까 그런 쪽에서 안심은 하셔도 되는데, 어린 시절에는 제가 그걸 되게 당연하게 여겼거든요. 그냥 읽으면서도 아무렇지도 않게 읽었는데 지금 이제 커서 읽으니까 그런 것들이 조금씩 신경이 쓰이기 시작하더라고요. 어, 일단 그런 점들이 이제 그때 읽었던 거랑 지금 커서 읽었을 때 다른 점들이 뭐 그런 점들이 많이 느껴졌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조르주 상드라는 분은 오히려 그런 여성의 자유에 대한 억압 이런 것들을 많이 없애기 위해 노력하셨던 분이라고 하는데요. 왜 그런 분한테 쇼팽의 연인이라는 타이틀을 뭐 굳이 붙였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마도 이제 유명한 소설가분이 아니다 보니까 출판사 쪽에서 그렇게 어, 약간 사람들의 관심을 끌려고 붙인 것 같기도 해요. 뭐 굳이 왜 붙였는지 모르겠지만 이 조르주 상드라는 분이 원래는 소, 어린 시절에는 수녀원에 들어갈 만큼, 그리고 수녀를 한때는 꿈꿨을 만큼 어, 약간 그런 삶을 선택했던 분인데 수녀원을 나오고 나서부터는 오히려 남성 편력으로 약간 사람들의 입방아에 오르내리게 되는 그런 분이라고 합니다.
아무튼 여기 있는 그 두 작품은 모두 전원소설이고요. 그러니까 막 평화로운 그런 소설들이고 어, 큰 갈등 없이 그냥 흘러나가는 정말 편안한 마음으로 읽으실 수 있는 그런 소설들 두 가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일단 사랑의 요정이라는 작품의 줄거리를 어, 간략하게 일단 앞에 부분만 소개를 해드릴게요. 어, 일단 맨 처음에 남자 주인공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바르보신의 마을, 그 바르보신의 가족이 있는데요. 그 가족에 쌍둥이가 태어나게 됩니다. 실비네가 형이고 랑드리가 동생인데 둘이 이제 태어나는 걸로 작품이 시작을 해요. 근데 이제 태어날 때 프랑스에는 그 당시에 쌍둥이는 어느 한쪽이 다른 한쪽을 너무 힘들게 하기 때문에 두 명 다 건강하게 살아남기는 힘들다라는 말이 있었대요. 그래서 어, 이 쌍둥이들 출산을 도와주던 산파가 절대로 이 두 아이를 한쪽이 만약에 뭐 우유를 먹으면 한쪽은 물을 주고 한쪽이 어, 예쁜 뭐 분홍색 옷을 입으면 한쪽은 파란색 옷을 입히고 약간 이런 식으로 두 아이를 하나부터 열까지 다 다르게 해라. 한 명이 바깥에서 놀면 한 명은 집에만 있게 하고 이런 식으로 키우는 거를 이제 꼭 하라고 지키라고 조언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 두 쌍둥이가 태어날 때부터 정말 싸우지도 않고 서로 막 울지도 않고 되게 아기 때부터 그렇게 됐기 때문에 가족들은 이제 그 말을 별 생각 없이 그냥 무시하게 돼요. 그래서 이제 뭐 옷도 똑같이 입히고 그다음에 먹는 것도 똑같이 주고 이렇게 키우니까 나중에 마을 사람들도 누가 누구인지 구별을 하기가 정말 힘들 만큼 어, 자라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훌륭하게 자라나게 됩니다. 그래서 마을 사람들이 막 약간 마을의 자랑거리로 여길 정도의 형제가 됩니다. 어, 그렇게 되는데요. 어, 일단 문제의 발단은 이제 두 명 중에 한 명인 랑드리가 카이오시라는 옆마을에 농장이 있는데 거기를 일을 하게 가게 돼요. 이게 왜 그러냐면 실비네와 랑드리 두 명 다 정말 훌륭한 청년들이긴 한데 실비네는 조금 더 내성적이고 그다음에 약간 뭐, 음, 막 일하는 거에 그렇게 큰 소질은 없어요. 근데 랑드리는 일도 열심히 하고 결단력도 있고 그다음에 좀 더 활발한 쪽이었거든요. 그래서 랑드리가 이제 가족들이랑 떨어져도 좀 더 많이 적응을 잘할 것 같고 일도 잘할 것 같다는 이유로 랑드리를 이쪽으로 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카이오 시내로 이제 랑드리가 가게 되니까 실비네가 정말 큰 슬픔에 빠지게 돼요. 사실 현실에 이런 형제는 없을 것 같지만 <laughs> 어, 이 실비네가 막 동생이 갔다는 이유로 막 그냥 매일매일 울고 막 그냥 침울해져 있고 동생이랑 놀았던 곳에 가서 막 흐느끼고 이러거든요.
그래서 이 실비네가 어느 날 이제 랑드리가 내가 랑드리에게 주는 사랑만큼 랑드리는 자신을 사랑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제 그냥 가출을 해요. 아무 말도 없이 어딘가로 사라져 버리거든요. 그래서 랑드리가 실비네를 찾으러 막 다니는데 아무리 찾아봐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마을에서 약간 마녀 혹은 마법사로 알려져 있는 파데 할머니 집으로 찾아가게 됩니다. 근데 이 파데 할머니가 뭐 진짜 마녀나 마법사는 아니고 약간 약초 이런 걸로 마을 사람들을 도와주는 그런 할머니인데 약간 이제 입버릇도 별로 좋지 않고 그다음에 일단 그 당시에는 뭐 약초 이런 걸 써서 사람들을 건강하게 하고 이렇게 하면은 약간 마술 부린다고 마녀라고 많이 불렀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필요할 때는 찾아가는데 뭐 필요 이상의 이제 뭐 효과를 본 다음에도 자기들끼리는 마녀라고 수근수근거리고 손가락질하고 약간 이런 식으로 대하는 그런 파데 할머니 집이 있습니다. 그래서 파데 할머니 집으로 랑드리가 찾아가서 우리 형을 좀 찾아달라 이렇게 말을 하는데 파데 할머니는 자기는 진짜로 마녀가 아니거든요. 그냥 사람들이 소문을 그렇게 내는 거지. 그래서 그냥 마음에 들지 않아서 그냥 썩 꺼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랑드리가 많이 실망을 한 채로 집에서 나오는데 그 파데 할머니 집에는 또 남매가 하나 살아요. 그 남매가 이제 오늘 여주인공인 파데트가 있고 그다음에 약간 다리가 살짝 불구인 남동생 자네라고 있는데 이 파데트가 랑드리를 보면서 나 너네 형 봤는데 하면서 따라오는 거예요. 근데 이 파데트는 어, 일단 소설 속에서 묘사를 하자면은 되게 못생겼다고 나와요. 그냥 눈만 예쁘고 이렇게 썩 보기 좋은 얼굴은 아니었다고 나오고, 그다음에 파데 할머니가 이 남매를 키우는데 큰 돈도 들이지 않고 그다음에 막 뭐 신경을 많이 써주지 않다 보니까 옷차림도 많이 행색이 많이 초라하고 잘 씻지도 않고, 그다음에 파데트의 성격 자체가 워낙 막 욕도 하고 막 남자들 따라다니면서 막 패고 약간 이런 <laughs> 어릴 때 많은 많이들 막 조폭마누라라고 불렀던 그런 성격의 아이였기 때문에 어, 랑드리가 이제 파데트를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그래서 파데트한테 맨날 귀뚜라미라고 부르는데 귀뚜라미야 썩 꺼져, 막 놀리지 마, 나 지금 심각해 이렇게 하니까 난 너네 형을 봤다고, 내가 너가 만약에 나에게 소원을 한 가지 들어주면 내가 너네 형의 위치를 알려주겠다 이렇게 파데트가 말을 합니다. 그래서 랑드리는 파데트한테 빚을 하나 진 걸로 치고 실비네의 위치를 알아서 그래서 실비네를 찾고 돌아가게 돼요. 그래서 이 파데트가 어, 실비네를 찾아주는 조건으로 이제 소원을 하나 두기로, 들어주기로 했잖아요, 랑드리가. 그래서 파데트는 자신과 마을 축제날 일곱 번 함께 춤을 출 것을 요구합니다. 근데 자신과만 춤을 추고 다른 사람들과는 절대 춤을 춰서는 안 되는 조건이었어요.
근데 이 랑드리는 마을에서 알아주는 훌륭한 청년이고 파데트는 마을에서 손가락질 받고 이제 옷도 잘 못 입고 행색도 초라한 아이였기 때문에 이 마을, 마을에서 춤을 추는 이 파티 현장에서 파데트가 다른 사람들한테 막 놀림을 받아요. 랑드리 놀림 받고. 근데 파데트의 막 모자를 뺏고 사람들이 막 괴롭히니까 랑드리가 불의를 못 참고 파데트를 지켜줍니다. 그래서 그날 밤 파데트가 어, 숲에서 울고 있는 거예요. 막 흐느끼고 있는데 랑드리가 그걸 보게 돼요. 그래서 어, 파데트한테 가서 어, 왜 우냐? 너는 잘못한 게 없다. 다른 사람들이 너를 괴롭힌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니까 파데트는 이제 그 말을 듣고 아, 정말 고맙긴 한데 나도 왜 사람들이 놀리는지는 알고 있다. 이렇게 말을 하게 돼요. 그러면서 이제 소, 둘이 속 깊은 얘기를 하게 되는데 사실 마을 사람들이 파데트에게 가졌던 그런 어, 안 좋은 생각들은 다 가정 현, 가정 환경 때문에 생긴 오해들도 있고 그다음에 이 파데트의 어머니 아버지가 그 어머니는 이제 약간 군인들을 이제 군인들의 뒤를 따라갔다라는 표현이 되긴 하지만 애들을 그냥 버리고 남자를 쫓아서 그냥 나가버린 그런 어머니고 아버지는 그런 엄마 때문에 화병이 나서 돌아가셨거든요. 이제 그 가정 환경 때문에도 사람들이 많이 막 손가락질을 하는데 뭐 그런 것들이 있다 해도 아무리 그래도 부모는 부모다. 나는 이런 어머니에 대한 사람들의 인식이 너무 나쁘고 그다음에 그거를 바로잡기 위해서 나는 이렇게 막 욕을 하고 이럴 수밖에 없었다. 그리고 자네라는 그 아까 남동생이 있었잖아요. 걔는 불구이기도 하고 또 어머니와 아버지 없이 자랐기 때문에 많이 성격이 많이 침울하고 비뚤어져 있다. 그래서 이 아이를 지키기 위해서라도 다른 사람들이 자꾸 이 아이를 놀리니까 이 아이를 지키기 위해서라도 난 다른 사람들한테 그렇게 대할 수밖에 없었다. 약간 이런 식으로 자신을 둘러싸고 있었던 그 모든 인식들이 사실은 그 사람들 때문에 만들어진 것이기도 하고 그다음에 어쩔 수 없는 이유가 있었다는 거를 이제 하나하나 설명을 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오히려 파데트 자신은 굉장히 가슴도 따뜻하고 신앙심도 깊은 그런, 아, 그런 착한 여자아이였다는 거를 랑드리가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서 점점 아, 이제 랑드리는 파데트에게 아, 다른 사람들이 너를 그렇게 오해하는 데는 그런 이유가 있었던 건 맞지만 너가 또 옷도 잘 이제 뭐 차려입지 못하고 이런 면들도 있으니까 너도 그런 점들을 바꿔보면 어떻겠느냐 이렇게 외적인 면에서의 그런 조언을 하게 되는데 파데트는 만약에 나는 그런 외적인 조건으로 나를 좋아하고 나에 대한 평가가 달라진다면 그런 사람들은 내가 싫어서 거부를 할 것이고 그런 사람들의 시선과 평가는 난 신경 쓰지 않는다. 이렇게 똑 부러지게 말을 해요. 되게 이 점이 지금 봐도 굉장히 어, 놀라운 점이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어, 그 당시에 약간 그런 미적인 것이, 여성의 미적인 것이 많이 자연스럽고 당연하다고 여겨지는 시대에 그런 말을, 그런 대사가 나왔다는 게 저는 되게 음, 지금 와서 보니까 굉장히 신기하기도 하고 되게 마음에 드는 어, 구석이었습니다. 이 파데트라는 캐릭터가 되게 마음에 들게 되는 장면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
어쨌든 그래서 이 랑드리는 파데트가 이렇게 참한 여자아이였다는 거를 깨닫고 나서 둘이 이제 점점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파데트에 대한 마을 사람들의 평가는 정말 바닥이거든요. 그리고 특히나 바르보씨, 그러니까 실비네와 랑드리의 아버지인 바르보씨는 특히나 이 파데트에 대해서 인식이 많이 좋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둘이 서로 사귀고 있다는 게 나중에 퍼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소식을 알게 된 바르보씨는, 그러니까 이 가족은 전부 다 파데트를 다 거부하고 반대를 하게 되는데, 특히나 이제 실비네가 아, 이래서 랑드리가 나를 조금 피하게 되고 나랑 있으면 지루해하고 이러는구나 하고 진짜 굉장히 마음에 들지 않아 합니다. 그래서 이 파데트는 결국 마을을 잠깐 떠나서 이 인식이 좀 바뀌게 될 때까지 좀 기다리고 뭐 이렇게 하기 위해서 마을을 떠나게 되는데, 어, 그래서 이 랑드리와 파데트의 사랑이 어떻게 이루어지게 될지 이 점이 이제 이 소설의 진행 방향인데요. 어, 저는 이 소설이 지니고 있는 의미가 아까 그 외적인 면에 대한 얘기도 있지만 어느 사람의 한 면을 보고 그 면만을 보고 손가락질을 하고 판단을 하기보다는 왜 그 사람이 그럴 수밖에 없었는지, 그리고 그 사람이 그렇게 된 데에는 당연한 이유가 있, 있고 우리는 그것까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진 않을지, 약간 이런 오해와 편견, 그 다음에 어떤 사람 하나를 평가하고 어, 마음대로 인식하는 그런 오만함, 이런 것들을 많이 짚어낸 소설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린 시절과는 다른 느낌으로 이 책을 읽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워낙에 일단 이 책에 대한 구성이 되게 동화 같기도 하고 또, 어, 이 등장인물들의 심리를 하나하나 다 설명을 하고 풀어서 자세하게 써주다 보니까 어, 되게 마음 편하게 뭐 고민 없이 그냥 쭉 정말 편하게 읽기만 하면 되는 그런 소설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어린이들도 뭐 많이 어렵지 않으니까 한 초등학생 정도면은 충분히 읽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어린이들도 읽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어른들도 재미나게 어, 읽을 수 있는 그런 소설이기 때문에 오늘 한번 골라봤습니다. 되게 그 당시의 사회상도 보여주고 그 다음에 그 당시의 사회상과는 반대되는 면인데도 불구하고 어, 굉장히 이야기로 풀어서 지금 봐도 정말 맞는 말이다 하고 느낄 수 있을 정도로 사람들 간의 관계를 많이 잘 다룬 소설이라고 생각해서 한번 저는 추천을 드려보겠습니다. 이렇게 동화적인 구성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저처럼 아주 마음에 들게 어, 읽으실 수 있는 작품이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온, 어떻게든 이제 짧게 얘기를 해보려고 이렇게 <laughs> 조금 어, 뭐 지금도 길긴 하지만 어, 사실 이 정도는 이제 소설의 중반 내용 근처까지 온 정도거든요. 그리고 제가 말한 부분에서도 등장인물들이 많이 잘려나갔어요. 사실 막 뭐 랑드리와 썸 타던 여자애도 있고 막 이런저런 등장인물들도 있고 한데 어, 그 모든 것들은 책을 통해서 직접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뭐 책도 예쁘니까 사실 이 책 말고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다른 책들도 있는데 저는 그냥 이 책을 선택한 이유가 책이 그냥 예뻐서 이걸로 했어요. 아마, 어, 큰 차이는 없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왜냐면 어릴 때 읽었던 책은 이게 아닌데, 어, 거의 똑같다고 해도 될 정도로, 어, 번역이 거의 흡사했거든요. 그래서 아마 다른 책도 비슷할 거라고 생각이 되니까 아마 다른 책으로라도 구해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났으면 좋겠네요. 그동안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